아 오, 진짜 전통시장이네요 위죠뭐 있어? 요 아, 잎에 싸서 심는 향신료였는데요. 그동안 받은 게 많아서 이거라도 사려고 했는데. 그리고 무슨 잡동사니 파는 곳에 왔어요. black o l black. black. black 응. Okay. No, 이 새끼. 오케이, 그냥 막 사주는 거야 이렇게. Am I look Chinese? Look no, like a Korea. Korea. 안드리, 난드리롬바난드리롬바난드리 괜찮은 거 맞나 지금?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서 보실 수 있습니다.